오늘은 역대하서 오 장 말씀을 가지고 궤 안에 담긴 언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인데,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라고 했습니다. 마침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마쳤습니다. 그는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넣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아낌없이 바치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은 비씨 구백육십육 년에 기공되어서 비씨 구백오십구 년 팔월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성전 건축에 소요된 기간은 칠 년이죠. 이 성전 건축에는 엄청난 재원과 인력이 투입이 되었고 결국 완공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성전 건축을 마치고도 많은 자재가 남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성전 창고에 넣었는데, 이들은 다윗이 전쟁에서 전리품으로 얻은 것들과 그의 소유들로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께 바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헌물들 중 많은 부분이 성전 건축의 경비로 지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남은 것들이 있어 이를 성전 창고에 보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양의 자재를 준비했는지 짐작할 수 있을 뿐더러 성전 건축을 위해 솔로몬과 백성들의 헌물이 넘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백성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의 재물에 대한 소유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많은 헌물을 바친 다윗뿐만 아니라 그것을 잘 관리한 솔로몬도 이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낌없이 성전 건축을 위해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가진 재물은 없지만 나름 열심히 주님께 제가 가진 것을 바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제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억만금이 있다 한들 그 재물을 자기 자신을 위해 쌓아둔다면요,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재물을 쌓아놓고 살다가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정말 어리석은 분들이죠. 결국 자식들끼리 유산 싸움밖에 더 일어날까요? 가진 재물이 있다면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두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의 헌신이 솔로몬에게 그대로 이어진 것처럼 믿음의 사람은 자신의 헌신이 자녀에게 지속되도록 재정적인 삶에서 모범을 보여야만 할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제 딸은 우리 부부의 지속적인 세뇌로 인해서 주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바치며 살 것 같기도 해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임을 잊지 않고 일평생 주님을 섬기며 살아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두 번째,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이 절에 나와 있죠. 성전 건축이 완성되자 솔로몬은 성막에 있던 언약궤를 지성소로 옮겨 옵니다. 아무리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물이라 하더라도 언약궤가 없다면 성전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은 장로들과 각 지파의 족장들을 소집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가 이 행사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궤를 메었고 회막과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성전으로 옮겼습니다. 광야 시대부터 장막에서 백성들과 함께 옮겨 다니던 언약궤를 영구적인 처소인 성전에 안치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솔로몬 왕과 백성들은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양과 소를 제물로 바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온전히 순종하라는 거예요. 법궤를 성전으로 옮겨올 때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사장들로 하여금 법궤를 어깨에 매도록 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예전에 다윗이 저지른 실수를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에 다윗의 명령으로 법궤를 운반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법궤를 수레에 싣고 옮겨오던 중에 소가 뛰어 법궤가 흔들리자 웃사가 손을 펴서 법궤를 붙잡았다가 현장에서 즉사한 사건이에요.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법궤를 옮길 때에는 레위인들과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만 했습니다. 절대로 수레에 실어서 옮겨서는 안 되었죠. 그러나 다윗이 인간적인 방법에 또 편의에 따라서 새 수레에 법궤를 실어 옮기려다가 그만 웃사가 죽고 만 것입니다. 만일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법궤를 레위인들의 어깨에 메워서 옮기게 했다면요, 법궤를 실은 수레를 싣고 가던 소들이 뛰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웃사가 법궤에 손을 대서 죽음을 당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잘 알고 있던 솔로몬은 법궤를 성전으로 운반할 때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아무리 멀고 불편해도 제사장들이 법궤를 어깨로 메고 성전으로 운반하도록 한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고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죠. 그러나 이럴 때에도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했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이 없는 제사는 하나님께 드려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요. 뭔가 우리가 큰 일을 해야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이죠. 사실 우리가 큰 일을 하면 얼마나 할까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주께서 큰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돌아봅니다. 순종에 대해서 말은 쉽게 하지만요, 실천하기는 결코 쉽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순종하기에는 너무 생각이 많고 늘 이것저것을 따집니다. 순종하겠다고 말하면서도 조건부 순종을 하거나 선택적인 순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 생각이 틀렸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순종할 줄 모르면 결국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마음에 새겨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세 번째, 칠 절로 십 절 말씀인데 십 절을 봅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모세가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메어온 언약궤를 성전 내 지성소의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정성스레 모셨습니다. 언약궤는 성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었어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 언약궤 안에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개의 돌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돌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분 자신을 의미하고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언약을 상징했습니다. 언약궤가 없는 성전은 빈 껍데기일 뿐이고 이방의 신전과 다름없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말씀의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요, 언약이 없고 말씀의 순종함이 없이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나 하나님과의 사귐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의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 말씀대로 해야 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랬습니다. 첫째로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거예요. 몸이 아프면 음식 맛을 잃어버리죠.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침체되거나 병들면요, 말씀의 맛부터 잃어버리게 됩니다. 말씀을 읽어도 말씀의 맛을 모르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도 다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영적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주야로 묵상하라 하는 거예요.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 되새김질을 한다는 말이에요. 소는 풀을 뜯어서 삼켰다가 시간이 나면 다시 되새김질을 하는데, 이렇게 소가 되새김질하듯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진주가 섬 아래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말씀을 읽는 것만으로는 유익이 없어요. 지켜 행해야만 합니다. 맛집에 가는 것은요, 음식을 먹으러 가는 거지 잘 차려진 음식을 보러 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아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켜 행해야만 합니다. 저는 새벽에 큐티를 하고 저녁에 제가 한 큐티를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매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지나온 하루를 점검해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저의 인생 신조로 삼고 일평생 말씀 묵상의 삶을 살아감으로 약속되어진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인데 십삼 절을 봅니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그랬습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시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나올 때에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 아들들과 형제들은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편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나팔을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여호와를 찬양하며 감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외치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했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어 서 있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장면이 출애굽기 사십 장에 나오죠. 성막 봉헌식이 거행되고 모든 것이 마치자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차서 모세가 성막으로 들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이 완공된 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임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한 사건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이고, 둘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성을 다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여 마침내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기쁨과 감사와 영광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을 위해 최선의 수고와 노력을 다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평생 예배를 인도하면서 제가 늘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한 예배를 경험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우리가 구한다고 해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이 많이 모이느냐 아니냐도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수천 명이 모였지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조금도 느낄 수 없었던 집회를 경험해 본 적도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운 교회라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임재 여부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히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하는 것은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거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애통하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시는 것을 자주 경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은혜의 보좌를 세우는 교회와 성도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원이라고 하는 찬양 가사처럼 주의 임재를 갈망하며 주님의 아름다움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낌없이 바치고 온전히 순종하며 말씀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